세상에는 책이 많고 그 많은 책 중에 나하고 잘 맞는 책도 있고 안 맞는 책도 있는데 맞는 책만 읽어도 삶이 짧은데 굳이 안 맞아서 너무너무 읽기 힘들고 무슨 말인지도 모를 책을 이게 세계 명작이래. 그러니까 이거 교양인이라면 읽어야 돼. 그래갖고 꾹 참고 읽는 거 굳이 그럴 필요 있겠냐. 이렇게 얘기했더니 나도 그 책 읽으면서 그랬는데 라고 하면서 막 격한 공감을 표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아, 그게 꼭 잘하는 것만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뭘 못해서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끼리는 그 못하는 걸로 또 교감을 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보면 감정의 교류 이런 것 같아요. 저도 못 읽는 책이 있어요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. 뭐 되게 유명한 소설이고 세계 명작이라 그러는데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라든가 뭐 호밀밭의 파수꾼이라든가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, 이런 책 제가 못 읽거든요. 뭔 말인지 이해도 잘 안 되고 공감도 안 돼서 좀 읽다가 도전해보다가 안 돼요.
갑자기 그 지성의 천상계에 계신 분이었는데 우리 중에 하나구나라는 생각이 확 드는데요.
예, 그러니까.